플래시는 주의하도록 하세요. 옆 사람 눈이 따끔할 수 있으니까요. 뭐 사진 찍을 건데 요거 들고 해? 아, 그래?
<laughs> 아니, 그냥 한 번만 찍고 그래도 기념이니까.
트렌드인가? 우리? 아, 한 번만? 그래도 피처링 감사합니다. 여러분과 좋은 추억을 남겨주셔서. 오른쪽, 오른쪽, 정면, 왼쪽.
네, 정면. 다 이제 내려놓고 뭐 할까?
내려놓고 우리 뭐 할까? 칼싸움이라도 해야 되나?
<laughs>
아, 술 마실까?
어, 좋아.
술 마시자.
그럼 나는 너 드럼통 뭐.
건배. 나 드럼통 들으라고? <laughs> 23병. 그 미나리가 먹을 것까지 합상. 이렇게, 뭐 이렇게 해야 되나?
그러면 뭐 이렇게
마셔보자고. 샴페인인가요?
좋아요.
네.
와인.
Cheers. 여러분 눈동자에 건배. <laughs> 누구야? 거기 빅토리아 있니? 누가 깍했는데? <laughs> 응, 오른쪽?
자, 우리 저쪽 오른쪽.
자, 오른쪽. 정면.
정면.
왼쪽. 약간 그 느낌 있잖아.
<laughs>
약간 선상 파티 느낌. 이런 느낌.
아, 그래요. 너무 좋다.
약간 이런.
시상 나갑니다.
짜리! 이렇게. 짜리!
우리 마음대로 끝내면 되는 거잖아.
맞아. 사실이야.
더 찍어요. 우리 반대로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까?
그래, 좋았어.
술 좀 내려놓자.
술 없이 할까? 근데 이렇게 소품 있으니까 좀 느낌 나잖아, 그쵸? 여러분.
<laughs>
잘하는데?
자,
여러분 진짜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마무리를 슬슬 해볼게요.
오늘 공연이 정말 행복한 하루로 다가오길.
맞아. 여러분 삶의 피처링이 되었기를 희망하면서 그 해적이 진짜 이제 마지막 항해가, 정말 마지막 항해가 다가오고 있어서 저는 그냥 여러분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올해는 정말 작년에 우리 엑땡 좀 세게 했으니까 올해는 정말 이제부터 당장 내일부터 우리 모두 좀 상큼했으면 좋겠어.
맞아요.
<laughs> 그냥 다른 높이로 봄을 기다리면서 좀 더 그랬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
<clears throat> 네.
진짜 이렇게 귀한 시간 이렇게 추운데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네, 진짜 독감 조심하세요.
감기 조심하시고 엄청 옛날에 걸려봤는데 진짜 아파요. 이미 걸리신 분들도 있겠지만 잘 관리하세요.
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그럼 우리 또 만나요.
안녕.
아, 이거 할까?
감사합니다.
이거?
언니 뭐야?
어.
<laughs> 가자. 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찍어.
그럼 우리 갈게요.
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.